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길 원하는 모든 청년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화요일 QT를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QT 제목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는 제목이고, 말씀 본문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다 먹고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QT 묵상을 하면서 본문의 이해를 적어보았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12제자를 파송하셨습니다. 특별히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셔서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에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시는 분, 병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 마지막으로 넉넉하게 나눠주시는 분이라고 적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저에게 주시는 교훈은 모이는 교회를 넘어 흩어지는 교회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셨던 것처럼 저 또한 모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세상으로 보내셨다는 것을 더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저의 삶에 적용해야 될 영역은 특별히 평일의 삶 가운데 저를 보내신 곳이 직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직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직장의 사무실을 새롭게 개편하면서 리모델링하면서 제가 말씀 액자를 회사에 걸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사무실 방 하나마다 이렇게 말씀 액자를 걸어놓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사소한 것이지만 저의 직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앞으로 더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아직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에게 복음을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전해야 될지 더 고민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 묵상을 하면서 어떤 것들을 깨달으셨나요? 오늘 깨달았던 것들을 꼭 깊이 묵상하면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함으로 새청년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또한 세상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12제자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12제자와 동일하게 우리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이 병든 세상을 그 복음으로 고칠 수 있는 자들로 부르셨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각자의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의 보내신 그 자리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자들로 우리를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기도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청년들 되길 소망합니다.